지금부터
우리의
예배를
시작합니다.
안녕, 우리 초등부 친구들, 우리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자, 우리 오늘도 함께 은혜 받고 돌아가는 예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 시간 찬양으로 우리의 예배를 시작할게요. 따스한 봄 햇살이 사람들을 감싸는 이 날씨 속에서 지금부터 논산제일감리교회 초등부 설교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초등부 설교의 중계를 맡은 캐스터 윤주성 간사라고 합니다. 자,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 간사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1루부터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혼까지 전달할 캐스터 주간이에요. 자, 우리 오늘 힘차게 그리고 재밌게 1루부터 혼까지 열심히 달려봅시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먼저 1루로 가볼 거예요. 우리가 1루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 제목을 알아야 돼요. 우리 간사님과 함께 따라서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을 따르라. 친구들, 이로써 우리는 1루에 도착을 했어요. 자, 우리가 1루에 도착을 했는데 다음에는 어디로 가야 하나요? 맞아요. 우리가 2루로 가야 되고 3루로 가야 돼요. 우리가 2루, 3루를 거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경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오늘 전할 말씀은 마태복음 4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이에요. 자, 간사님이 화면을 준비했는데 우리 화면 보고 같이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마태복음 4장 19절에서 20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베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나요? 자, 친구들, 베드로의 원래 직업이 뭐였는지 알고 있나요? 베드로는 원래 갈릴리 어부계에서도 알아주는 베테랑 어부였어요. 그런 베테랑 어부였던 베드로가 어느 날 밤새 물고기를 잡기 위해 호숫가로 나갔는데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날이 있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아이고 큰일 났다. 오늘 한 마리도 못 잡았네. 어떡하냐. 망했어. 이렇게 근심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다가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쉬운 성경으로 누가복음 5장 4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말씀을 다 마치시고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누가복음 5장 4절 쉬운 성경 말씀. 아멘.
이 말을 들은 베드로의 기분이 과연 어땠을까요? 자, 친구들, 이 당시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르는 상태였어요. 그런데 모르는 사람이 다가와서 나는 힘들어 죽겠는데, 야, 너 깊은 데로 가가지고 더, 더, 더 깊은 곳으로 가. 그러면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 거야. 나는 당장이라도 포기하고 싶고 빨랑 집에 가고 싶은데 어떤 사람이 나에게 다가가지고 더 깊은 데로 가서 물고기를 잡으래요. 자, 친구들, 어떨까요? 이 말을 들으면 당연히 이 마음이 들 거예요. 아, 지금 이 사람이 장난하나. 하지만 베드로는 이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누가복음 5장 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시몬이 대답하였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수고하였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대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5절 쉬운 성경 말씀. 아멘. 몸과 마음이 피곤한 와중에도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해보실까요? 순종했다. 피곤한 와중에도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베드로가 밤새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니까 엄청나게 많은 물고기가 잡혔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 후에 베드로와 그의 동료 야고보와 요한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같이 읽어볼 거예요. 시작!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 마태복음 4장 19절 쉬운 성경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어요. 왜일까요? 바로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시기 위해서였어요. 친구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심으로써 우리를 당신을 믿게 만드세요. 그리고 우리를 이렇게 부르고 계세요. Follow, follow me. 자, 친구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면서 나를 믿어라, 이렇게 나를 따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안 믿을 수 있겠어요? 어떻게 안 따라갈 수 있겠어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야겠죠? 그죠? 자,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우리 간사님 따라서 해보실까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자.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돼야 돼요. 자, 사람을 낚는 어부가 어떤 뜻일까요? 사람을 낚는다는 것은 복음을 전파한다는 것을 얘기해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도한다는 것을 이야기해요. 친구들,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도할 줄 알아야 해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전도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간사님 따라서 해보실까요? 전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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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자, 우리 한 주간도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그 예수님을 믿으면서 한 주를 은혜롭게 보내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자, 우리 주기도문 합시다. 자, 기도손, 기도무릎, 그다음 기도는, 자, 우리 간사님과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칠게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이제 광고에 들어갈 텐데요. 그 전에 앞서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전달 소식이 있어요. 그 소식은 유년부 양희민 간사님께서 전달해 주실 거예요. 희민 간사님, 어떤 소식이죠?
그 소식은 우리 저번 주 2부 순서 기억하나요? 우리 2부 순서는 각 반 선생님들에게 전화하는 것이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유년부, 초등부 상관없이 5달란트씩 지급하기로 했어요. 우리 이제는 광고 시간으로 고고싱!
고고싱! 짠! 친구들, 이 시간은 광고 시간이에요. 자, 오늘의 광고는 코로나 광고와 우리 사순절 마라톤 광고예요. 자, 친구들, 지금 논산에 코로나 환자가 없다고 마스크 안 끼고 있는 거 아니죠? 친구들, 코로나 환자가 언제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밖에 나갈 때는 마스크를 꼭 끼고 다녀야 돼요. 친구들, 우리 마스크 끼고 다니기로 간사님과 약속해요. 약속 지킬 수 있죠? 자, 우리 간사님은 친구들이 안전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간사님 말씀에 잘 따라줘요. 자, 두 번째는 사순절 마라톤 광고예요. 친구들, 우리가 지금 사순절 성경 마라톤을 진행하고 있는데 우리 선생님들께 다들 보내고 있나요?
자, 보내는 친구들도 있고 안 보내는 친구들도 있는데 우리 친구들 열심히 다들 노력해가지고 꼭 완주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상으로 광고를 마치고 이제 2부 순서를 진행할 텐데, 자, 2부 순서는 우리 초등부 유화성 간사님께서 진행해 주실 거예요. 자, 유화성 간사님 나오실 때 많은 박수 부탁드려요.
연약하고 허물 많은 나를 불러주시고 내게 오라.
친구들, 방금 영상 잘 봤나요? 방금 한 것을 세족식이라고 해요. 세족식이 왜 중요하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셨어요. 근데 이것이 왜 중요할까? 바로 우리의 주인 되시고 가장 높이 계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가장 더러운 곳인 발을 닦아주시고 가장 낮은 곳인 발을 닦아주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러한 세족식을 이제 친구들이 2부 행사를 할 건데 가족한테 발을 닦아주면 돼요. 이러한 세족식을 친구들이 수요일 저녁 6시까지 사진이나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면 우리가 선물을 보내줄 거예요. 친구들, 이제 코로나 가운데서 더욱 건강하게 지내길 바래요. 친구들, 그러면 안녕!
지금 이 시간 찬양합니다. 보혈을 의지하며 나아가네. 하나님 들리시죠? 나의 사랑의 고백.